안녕하세요. 낚시 리뷰입니다. 낚시꾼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잉어를 만나봤을 겁니다. 잉어는 분포 지역이 넓고 개체수도 많으며 번식력도 뛰어나기 때문에 인공 낚시터든 야생 낚시터든 빠질 수 없는 대상어입니다. 하지만 많이 낚고 싶다면 반드시 잉어의 습성을 알아야 합니다. 말 그대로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입니다. 지금부터 잉어의 주요 습성들을 알아보고 그에 맞는 낚시 공략법을 소개합니다. 마지막에 소개할 내용은 특히 핵심이니 꼭 기억하세요. 이 한 가지가 당신의 조과를 크게 좌우할 수 있습니다. 첫째, 겁이 많다. 야생잉어는 본래 겁이 많고 식탐은 있지만 의심도 많은 고기입니다. 경계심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이 점을 공략해야 합니다. 낚시터를 선택할 때는 최대한 조용하고 주변에 장애물이 많아 숨기 쉬운 곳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먹이 습성. 야생잉어는 바닥을 파헤치며 먹이를 찾는 습성이 있습니다. 이는 입이 길고 신축성이 뛰어나 진흙을 헤집고 먹이를 찾기에 적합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바닥을 뒤지는 특성을 공략하려면 낚시터를 고를 때는 물색이 탁한 곳을 노려야 합니다. 특히 주변보다 유난히 탁하거나 갑자기 탁해진 수면은 잉어가 바닥을 파헤치며 먹이 활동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셋째, 생활환경. 잉어는 흐르는 물을 좋아하고 식탐도 강한 편입니다. 이 습성을 잘 활용하려면 낚시터는 반드시 유입수나 유출수가 있는 곳을 우선적으로 노려야 합니다. 말 그대로 내가 새로 자리를 만드는 것보다 원래 고기가 모이는 자리에 앉는 것이 낫다는 겁니다. 이 원칙만 지켜도 조과 차이는 확연히 벌어질 수 있습니다. 유용했다면 꼭 낚시 리뷰 채널 구독해주세요. 매일 더 많은 낚시 정보를 공유할게요. 또한 댓글에 좋아요 남겨주세요.